이 지역의 비옥한 자연은 양젖으로 만드는 치즈에 독특한 풍미를 줍니다. 우유를 동물성 효소로 발효해 만드는 전통적인 치즈와 달리 아제이탕 치즈는 엉겅퀴에서 나오는 식물성 응고제를 사용합니다. 모든 제작 과정에 기계를 쓰지 않고 손으로 직접 하므로 품질도 아주 뛰어납니다.
아제이탕 치즈를 만드는 첫 단계예요. 이렇게 굳어가면 이제 액체 상태의 우유를 분리해주기 시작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 작은 원 속에 넣고 응유를 만들죠. 응유를 만들려면 소금과 우유, 엉겅퀴가 꼭 필요합니다. 이 세 가지가 필수 재료예요. 먼저 바닥에 소금을 넣고 우유를 넣으면서 부드럽게 저어줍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엉겅퀴 응고제를 넣으면 되죠.